자, 전국에 계신 물리치료 선생님들 그동안 안녕하셨습니까? 다시 한번 인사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어, 오늘의 주제는 저희가 어, 시골 물리치료사의 백 분 토론, 도수치료가 만만하니 어, 그냥 방송은 방송일 뿐 저의 왼쪽부터 어, 청담 우리들병원 그 척추 건강치료팀, 청담에서 오다 보니까 이름도 좀 어려워요. 팀장님, 전재국 팀장님을 소개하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두 번째 패널로 참가해 주셨는데요. 자, 다른 분들은 아이패드와 여러 가지를 꺼냈는데 우리 전북에 있다 보니까 종이 페이퍼를 한 백 장 가까이 준비해 오신 어, 대한 물리치료사협회 전북도의 배정현 회장님을 소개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세 번째 패널로 저희 멀리 광주에서 오셨습니다. 동신대학교 물리치료과 교수님이신 김세훈 교수님을 소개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청담 우리들병원 팀장님이신 전재국 우리 팀장님께서 도수치료 과연 누가 해야 되는가, 전문 물리치료사 제도나 이런 거에 대해서 오 분 정도의 발언을 해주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 청담우리들병원 물리치료사 전재국입니다. 오늘 주제가 이제 어, 도수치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건데, 핫 이슈죠. 이 핫 폭염만큼이나 지금 뜨거운데, 어, 이 도수치료에 대해서 정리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어, 그, 먼저 이제 도수치료에 대한 정의를 좀 해야 되는데, 그, 가장 많이 이제 환자분들도 그렇고, 어, 물어보잖아요. 그죠? 도수치료가 뭐냐? 그러면은, 어, 아, 손으로 하는 치료입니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손으로만 치료하는 게 아니죠. 사실은. 팔꿈치로 많이 하잖아요. 팔꿈치 시커매질 정도로 정의를 좀 잘 알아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정리를 좀 해왔는데, 어, 이천십 도수치료란 제한된 관절, 결합조직 또는 골격근의 가동성을 향상시키기 위해 정확하게 결정된 특정 방향으로 도수 힘을 적용하는 것이다. 저는 좀 마음에 안 드는 게, 이게 이제 행위로서의 어떤 치료를 한정한 것 같아요. 철학적인 면이 사실 좀 부족하다라는 것이죠. 그 다음에 이제 그 또 도수치료에 대한 정의를 그 미국 정형 도수물리치료 학회가 있습니다. 거기에 이천팔 년도에 정의를 이렇게 해놨는데, 도수치료란 물리치료사의 의해 제공된 모든 손접촉 치료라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물리치료사가 치료적인 목적으로, 치료적인 의도로 환자에게 터치, hands-on을 하는 것이 아, 도수치료다. 이렇게 정의를 하고 있어요. 거기에 이제 구체적으로 이제 다 그 설명을 해놨는데, 우리가 흔히 도수치료 그러면은, 어, 최근에도 보면은 joint mobilization, manipulation에 거의 한정을 이렇게 두는데, 그건 조작적 정의고요. 여기 보면은 이제 도수 교정이나 가동술에 국한하지 않고 통증 조절, 가동 범위의 증가, 연부 조직 염증 감소나 제거, 또 이완을 유도하고요. 수축성, 비축, 비수축성 조직 회복을 향상시키고, 신장성, 안정성, 또 움직임의 촉진, 기능 향상의 목적으로 물리치료사가 연부 조직과 관절 구조의 진단과 치료를 위해, 위해 사용하는 것이다. 물리치료사가 연부 조직과 관절 구조의 진단과 치료를 위해서 사용하는 것이 도수치료다라는 걸 기억해 놔야 됩니다. 자, 우리 그러면 전 세계적으로 도수치료를 정의한, 가장 먼저 정의해 놓은 데가 아이폼트입니다. 더블유씨피티 세계물리치료사 연맹 산하에 정형 도수 물리치료사 연맹이 있어요. 그 아이폼트에서 이천사 년도에 투표로 이렇게 정의를 해놨어요. 정형 도수 물리치료는 신경 근골격계를 관리하기 위한 물리치료의 전문화된 영역으로 임상적 추론에 기반하여 도수 기법과 치료적 운동을 포함한 고도의 특수한 치료법을 사용하는 것이다 라고 정리를 해놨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가 여기서 기억해야 될 것은, 아, 도수치료는 일단 물리치료에 전문화된 영역이다 라고 하는 것이고요. 어, 도수치료는요, 신경, 신경계 그리고 근골격계의 상태를 어, 관리하는 그런 전문화된 분야입니다. 사실 물리치료하고 도수치료하고는 철학적으로는 좀 다릅니다. 어, 우리, 우리나라에서는 그 천구백구십일 년도에 어, 우리 그 대한정형도수물리치료학회가 처음으로 어, 창립총회를 열어서 지금까지 왔습니다. 일단 역사들이 이렇다라고 하는 거고요. 자, 도수치료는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도수치료는요, 물리치료사가 해야 되고요. 물리치료 분야의 한 영역이다. 전문화된 영역인데 신경근골격계의 상태를 관리하는 한 영역이다 라는 걸 기억하시고, 도수기법과 또 치료적 운동을 모두 포함한다 라고 하는 것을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